장애인 예술가들은 그들의 장애와 무관하게 매우 훌륭한 예술을 만들어내며 엄청난 노력과 인내를 통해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줍니다. 대한민국의 유명한 장애인 예술가를 소개합니다. 클라리네티스트 권대억. 시각장애 클라리네티스트이다. 국립안동대학교 음악대학 기악과를 졸업하고 오스트리아 Wien Konservatorium을 졸업했다. 주요 활동으로는 빈에서 독주회 개최, 귀국 후 오케스트라 활동, 오케스트라 협연 다수, 앙상블 연주회 다수 개회, 다수의 작곡 발표 참여 등이 있다. 주요 경력으로는 구립관악오케스트라 악장 역임, 삼육대학교 강사 역임, 인천예술고등학교 강사 역임, 장애인예술단 지도교수 역임, 대학진학지도 다수, 각종 문화센터 강사 역임 등이 있다. 그는 연주를 통해 장애예술인의 가능성을 알리고 대중에게 장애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촉구하는 메시지를 전하며 장애인식 개선 강사로 활동하고 있다. 장애인 예술가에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바랍니다.